안녕하십니까, 노경보입니다. 자, 오늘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할까 합니다. 이 불면증은 안 겪어본 사람은 진짜 불면증의 고통을 잘 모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뭐, 어, 머리가 아파서 두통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게 불면증이다, 이렇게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뭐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 먹을 수밖에 없고, 그 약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항정신성 의약품, 항정신성 의약품 마약이다, 일종의. 어, 마약을 먹어가면서 잠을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의 고통은 얼마나 힘들까. 저 역시 충분하게 이해합니다. 어, 불면증을, 불면증으로 약을 먹는 약의, 약의 부작용은, 부작용은, 부, 부작용, 혈류를 차단한다. 차단한다. 혈류를 어떤 식으로 차단하냐. 우리 사람의 혈관의 길이가 십이만 킬로미터. 예, 사십오 초에 한 바퀴를 돌아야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십오 초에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 불면증 약을 먹게 된다 하면은 혈류 속도를 늦추게 하는 기라요. 그러면은 그것이 늦추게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사람이 멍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산소 공급이 혈액에 십이만 킬로미터 사십오 초에 한 바퀴를 돌아야 우리 뇌 세포에 또는 장기에 산소 공급을 시키가 그 장기가 건강하게 잘 돌아가게끔 돼야 되는데, 산소를 차단하는, 혈류를 차단해, 차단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 될 수가 없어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위장이나 간이나 뭐 신장이나, 응? 뭐 이렇게, 어? 또 그리고 뇌 세포에 산소 공급이 안 되다 보면 치매가 빨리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엄청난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게 이 불면증 약이에요. 이런 고통을 알면서, 알면서도 먹는 사람들이 있고, 어쩔 수 없이 아이고 죽을 값에 잠이라도 좀 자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먹는다 라고 하는데, 이 불면증의 원인은 뭔가? 응? 불면증의 원인은 혈류 속도 조절입니다. 혈류 속도가 십이만 킬로미터 사십오 초에 한 바퀴를 돌면은 잠도 잘 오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혈류 속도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어? 잠이 안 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술을 먹으면은 잠이 잘 오는 사람이 있고, 술을 먹으면은 잠이 안 오는 사람이 있어요.
이 불면증을 갖다가 술을 먹어서 잠이 잘 오는 사람은 요렇게 혈류 속도를 요렇게 맞춰줘야 되고, 술을 먹어서 잠이 안 오는 사람은 요렇게 맞춰줘야 잠이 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줘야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째서 노경보차를 먹었더니 그렇게 불면증으로 오래 고통 속에 있던 사람들이 불면증이 없어지느냐, 우리 밴드의 후기를 보면은 많이 나와 있는데, 이 밴드의 후기가 어떠냐, 어떻느냐면 어떤 사람은 우리 차가 중에서 불차를 드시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신불차를 드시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신차를 드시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불차와 신불차와 신차의 종류는 혈류 속도 조절을 하기 위해서 각자 불면증의 종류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 자, 그래서 이러한 차를 갖다가 먹었거나 먹었더니 잠이 잘 온다. 어떻게? 금방 그 저거 포항에서 오신 분인데 당뇨가 되게 심한 사람이라요. 당뇨가 되게 심한 사람인데 당뇨로 인하여 불면증으로 고통 따를 수밖에 없죠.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왜? 당뇨라는 거는 혈액에, 혈액에 노폐물이 끼어 있다 보니까 찌꺼기가, 당, 설탕물같이 끈적끈적한 게 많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천천히 돌 수밖에 없어요. 혈액순환이 천천히 돌 수밖에 없다 보니까 잠이 안 오는 거거든. 그분들이 그래 눈이 뻑뻑하기도 하고 안구건조증이 오기도 하고 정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여자들은 질건조증이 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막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게 혈류 속도 조절 때문에 그래요. 산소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분이 신차를 갖다가 한 박스 딱 드시고 오셨는데, 아, 잠이 너무 잘 와서 좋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잠도 많이 오신다. 대부분 당뇨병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이십사 시간을 푹 잤다. 우리 집에 신차를 드시고. 근데 신차가 전부 다 불면증에 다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라 이거지. 왜? 신차 왜 불면증에 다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닌가? 응? 혈류 속도 조절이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게 혈류 속도가 빠른 사람이 있고 느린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이 신차가 전부 다 효과 있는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효과 있다고, 어떤 사람은 효과가 없다 하고. 그래서 불차, 불면증의 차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해서 유튜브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경보였습니다.